여자가 귤을 떨어뜨리고 남자는 그냥 깐다. 그 모습을 본 여자는 귤을 줍는데 현기증으로 휘청거린다. 남자가 여자를 부축하게 되고 미묘한 감정이 통한다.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여기 귤이요.
두 분 정말 사이 좋은 부부 같네요.
부부 아니에요.
어머, 죄송해요. 두 분 되게 잘 어울리세요.
두 사람은 부끄러워하며 헤어진다.
사장님, 면접자 도착했습니다.
들어오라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또 뵙네요. 이력서 주세요. 대학은 안 나오셨네요?
네, 생계 때문에 대학은 못 가고 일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경력은 많으시네요.
네, 비록 대학은 못 갔어도 실무는 꾸준히 해왔습니다.
좋아요. 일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삼 개월 후.
늦게까지 일하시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자, 커피예요. 마시면서 일해요.
잘 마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 왜 예나 씨가 하고 있어요?
아, 다들 바빠 보이셔서 제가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예나 씨 팀도 아닌데 이거 잘하면 보너스 나오는 프로젝트인 거 알죠?
네, 알고 있어요. 전 아직 배우는 게 재밌어서요. 성공하면 맛있는 거 사주시겠죠?
그런 모습 좋네요. 전 가볼게요.
다음 날.
사장님?
예나 씨 무슨 일이에요?
오늘 점심도 못 드셨다 해서 제가 만든 만두 좀 가져왔어요.
잘 먹을게요. 만두도 직접 만들고 손재주가 대단하시네요. 이 만두 정말 맛있네요. 고마워요.
사장님, 투자자들이 철수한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나는 그 말을 듣고 무언가를 결심을 한다. 일주일 후.
저희 회사는 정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다들 각자 위치에서 다시 열심히 해주세요. 요즘 예나 씨가 안 보이는데 무슨 일 있나요?
예나 씨 투자자들이 철회한다는 소문이 돈 후 사라졌어요. 자리에는 편지 하나 있었습니다.
사장님께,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회사에 들어온 이후 사장님 호의에 따뜻했습니다. 저는 돌아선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려보려 합니다. 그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여자는 투자자를 찾아가 다시 투자 유치 승인을 받아내지만 나오는 길에 쓰러진다. 일 년 후.
안녕하세요. 혹시 비서 필요하실까요?
필요 없습니다. 나가주세요.
사장님 이제 제 목소리 잊으셨나 봐요?
다시 돌아온 예나를 보며 사장은 기뻐한다. 사랑은 어떠한 희생도 감수하게 한다. 위기 속에서 빛나는 사랑도 아름답지 않나요? 예나 씨의 희생적인 사랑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은 희생적인 사랑을 해보신 적 있나요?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